안녕하십니까. 대학원 수업인데 우한급성 폐렴이 확산되는 관계로 부득이하게 비대면 수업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대학원 개강 예배도 비대면으로 드리고 그리고 나서 이제 수업을 이어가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함께 참여하게 된 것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에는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 마태복음과 누가복음 공통자료, 예수 말씀 복음서 큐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공통된 내용, 그 중에서 마무리에 해당되는 말씀을 여러분에게 소개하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나자라 예수님의 토라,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육성인데 한 권의 책으로 제가 사백오십 페이지 정도 준비해 놨지만 비대면 상황이 계속되기 때문에 제가 출판사에 두 번 이메일로 문의했지만은 아무 답장이 없어서 이렇게 여러분에게 온라인 강의로 만나게 됐습니다. 수업을 듣는 분들은 온라인 강의를 청취하지만 그렇지 않은 분에게도 공개됩니다. 이 공개 강좌 이후에 수업하는 분들은 별도의 방법을 통해서 직접 소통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서 차별금지법이 국회에 발의가 돼서 성적 지향과 젠더 지향성을 인권으로 둔갑을 시켜서 신앙을 중요하게 여기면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가정을 숭고하게 지키려고 하는 한국교회를 더욱 힘들게 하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바로 우한 급성 폐렴의 확산을 팔일오 광복절 칠십오 주년 행사에 참가한 한국교회에 뒤집어 씌워서 교회를 탄압하는 정부의 행태입니다. 경제를 활성화한다면서 광복절이 지난 월요일까지 임시 공휴일로 선포해놓고 여행을 장려하면서까지 쿠폰 행사 대대적으로 벌려놓고 모든 책임을 교회에 묻고 주일 성수를 행정명령으로 금지하는 오만한 일이 이천이십 년 팔월 문재인 정부에 의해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갚아주실 것입니다. 이 일로 인해서 한국교회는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모두 성도들이 깨어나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으로 시작돼서 이스라엘로 마치는 나자라 예수님의 토라, 예수님의 말씀들이 요한에게 전이됐다 하는 이 예수님이라고 하는 단어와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는 보좌에 앉을 것이라고 하는 이 큐의 마지막 절, 우리말은 명확하게 드러나지 않지만 헬라어 성경으로 보면 예수로 시작해서 이스라엘로 끝나는 것이 예수 말씀 복음서의 특징입니다. 헬라어로 예수는 우리가 예수스 이렇게 발음하지만 히브리어로는요 예수와 이렇게 발음하죠. 다시 말해서 예수와로 시작돼서 이스라엘로 마치는 예수님의 토라를 통하여 이스라엘의 예수와께서 마시아흐, 메시아로 오시는 이인 것을 한마디로 제시하려고 하는 것이 바로 예수 말씀 복음서 큐입니다. 나자라 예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깨우기 위한 메시아로 오신 것입니다. 지금 한국교회에도 나자라 예수와께서 분명히 고통당하는 한국교회 성도들과 함께 하셔서 교회를 위로하시고 깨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물론 나자라 예수님께서 친히 하신 예수님의 토라 특성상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의 공통자료인 큐 본문에는 메시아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지 않지만은 하나님의 아들 오시느니 능력이 많으시니 내 뒤에 있느니 인자, 지혜의 자녀, 주님 등등 이런 표현을 통해서 다양하게 예수님께서 메시아로 오시는 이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는 것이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토라는 히브리어로 율법만을 뜻하는 단어가 아닙니다. 토라에는 가르침이라는 뜻도 내포되어 있습니다. 가르침이란 율법 속에 있는 단순히 말씀을 입으로만 가르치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바로 율법의 의미를 행동으로 드러내고 실천한다고 하는 그런 의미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토라는요, 말씀과 행위를 모범을 통해서 보여주신, 말씀만 하신 것이 아니라 친히 나를 따라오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행동으로 모범을 보여주신 메시아로 오신 나자라 예수님의 성육신적인 삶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토라가 지닌 지혜문학 장르의 특성은 단편적인 수집물이라고 하는 성격을 크게 벗어나지 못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각각의 말씀이 예수 말씀 복음서인 Q, 그 곧 예수님의 토라가 말씀 복음서의 장르로 독자에게 다가가는 순간 더 이상 예수님의 토라는요, 독립적인 예수님의 말씀 개개 단위에만 머무르는 것이 아닙니다. 전체 예수님의 토라가 서로 연결되면서 내러티브적인 연속성을 보여주면서 예수님의 말씀, 히브리어로 말씀은 다바르라 그러죠. 말씀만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과 행위를 동시에 보여주는 히브리어로 디브레이로서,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토라는요, 다바르가 아니라 디브레이, 즉 말씀과 행위가 연결되어 있는 그런 특징을 보여주고 있다고 하는 점에서 서사성과 연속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래서 독자들은 예수님의 토라에서 내러티브적 배경, 등장인물, 줄거리 등을 찾아서 흥미진진한 이야기가 보여주는 주인공이며 유대인의 메시아로 오신 히브리어 이름인 예수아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 히브리어 예수아가 유대인에게는 친숙한 이름이지만 신약성경이 헬라어로 기록될 때 예수스 이렇게 번역이 돼서 우리말에는 예수로 그렇게 음차됐습니다. 에베소 유적지에 가면 어, 물고기, 여러분 자동차에도 물고기 이렇게 그려서 어, 뒤에다 붙이고 다니는 어, 크리스찬들을 볼 수가 있는데 헬라어로 물고기는 익두스라고 하는 단어죠. 첫 글자 다섯 개를 모아서 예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을 보여주는데 고대 에베소 유적지 여기저기에 바로 그게 새겨져 있어요. 익두스 첫 글자인 이오타는요, 이에수스, 예수를 가리키고, 두 번째 단어 크리스토스는요, 키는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세 번째 단어 세타는요, 데오스, 하나님을 가리키고, 네 번째 단어 윕실론은 아들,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예수님을 가리키죠. 그리고 마지막 시그마는요, 소테르, 구세주가 되시는 예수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신약성서에서 예수스, 크리스토스, 데오스, 휘오스, 소테르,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구세주라고 하는 이 익두스가 보여주는 신앙 고백은 나자라 예수님의 토라에서부터 출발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내러티브가 제시하는 주인공인 나자라 예수님의 이야기를 새로운 관점에서 찾아보기 위해서 예수 말씀 복음서의 시작과 마무리를 제가 일부러 하나로 묶었습니다.
Q에 대한 설명을 여러분이 많이 접하지 못하셨을 텐데, 이렇게 첫 서언과 또 마무리, 첫 글자 예수님과 이스라엘을 한데 묶어서 설명하는 이러한 내용은 여러분들이 처음 들어볼 것입니다. 이렇게 시작과 마무리를 하나로 묶어서 예수님의 토라가 일관되게 독자들에게 제시하는 인물이 누구인지 확인하는 작업은 아주 흥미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요, 예수 말씀 복음서 Q의 주인공은 처음부터 끝까지 이스라엘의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이시다 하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흥미로운 도전이 뜻밖의 예수님의 토라가 예수로 시작해서 이스라엘로 마치는 헬라어 단어가 있다는 사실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곧 예수님의 토라는 전체 내러티브의 연속성과 서사성을 바탕으로 예수님을 이스라엘의 메시아로 오시는 이로 제시하는데, 다음과 같이 예수님의 말씀인 다바르가 아니라 단지 말씀 다바르가 아니라 말씀과 행위를 동시에 보여주는 디브레이, 바로 이것이 예수님의 토라가 지닌 특징이라고 하는 점에서 내러티브의 등, 등장인물인 예수님, 예수님의 배경인 이스라엘, 그리고 이스라엘의 메시아로 오신 나자라 예수님을 전체 줄거리로 중요하게 다뤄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체 어, 책의 내용을 어, 여러분에게 전체 내러티브 줄거리를 통해서 한번 어, 정리하고 요약하고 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예수님의 토라는요, 내러티브의 등장인물인 나자라 예수님을 그 어떤 것보다, 그 누구보다 중요하게 다룹니다. 무엇보다도 등장인물의 주인공은 처음부터 끝까지 예수 말씀을 선보이는 예수, 곧 히브리어로 예수와이십니다. 예수님의 토라는 세례 요한에게 전이되는 것으로 시작하는데, 그분이, 즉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가리켜서 우리가 잃어버렸던 최초의 신앙 고백으로 제시합니다. 내 뒤에 오시느니, 내 뒤에 있느니, 능력이 많으시니, 이렇게 고백하면서 예수님을 부각시키는 설교를 하고, 이러한 세례 요한의 예수님에 대한 설교 이후에 마귀는 바로 예수님이야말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인식하면서, 아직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로 그렇게 인식하지 못하는 때에 사십 일 동안 광야에서 줄이시고 금주리신 예수님을 금식하신 예수님을 마귀는 세 가지로 시험하면서 하나님의 아들로 인식하고 하나님의 아들로 언급하면서 시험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칭호에 걸맞게, 걸맞게 예수님께서는 산상 평지설교와 선교 파송 교훈을 통해서 지혜의 말씀을 제자들에게 선포하십니다. 이런 이미지는 나자라 예수님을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땅에 인도한 여호수아의 모습에 가깝기 때문에 예수님의 토라는 예수님을 율법의 수권자인 제이의 모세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수권자인 제이의 여호수아의 이미지를 그려내고 있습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은 모세를 민족의 지도자로 추앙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 마태복음에서 제이의 모세로 오셔서 율법을 단지 입으로만 가르치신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모범을 보이는 그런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또한 여호수아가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 인도한 것으로 그쳤지만 예수님께서는요, 이 땅의 백성들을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시는 제이의 여호수아가 되시는 것입니다. 지혜의 자녀로 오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면서 아주 친근한 언어로 제자들에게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시고 바알세불 논쟁에서 손가락 하나로 귀신들을 쫓아낸다고 말씀하시고 인자를 거스리는 사람은 용서를 받지만 성령을 거스리는 자는 용서를 받지 못할 것이라고 하는 놀라운 말씀을 하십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토라는 예수님께서 요나보다 더 큰 이시고 솔로몬보다 더 큰 이시라고 하는 사실을 보여줌으로써 마지막 때 도둑같이 오시는 재림주가 최후의 심판을 수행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이 첫 번째, 예수님의 토라 주인공이 되시는 예수님은요, 모세보다 뛰어난 이시고 여호수아보다 뛰어난 이시고, 여러분 어디서 많이 들어봤던 기독론이죠? 바로 이러한 기독론은요, 히브리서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 것입니다. 그리고 솔로몬보다 뛰어나시고 요나보다 더 큰 이시가 바로 심판주로 오시는 예수님이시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둘째, 예수님의 토라는요, 나자라 예수님의 배경으로 이스라엘을 중요하게 다룹니다.
유대인으로 성육신하신 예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땅을 벗어난 적이 없습니다. 곧 이스라엘의 가장 북쪽인 단으로부터 가장 남쪽인 브엘세바에 이르기까지, 동쪽으로부터는 열 개의 도시인 데가볼리로부터 서쪽으로는 요나의 표적이 있는 욥바와 가이사랴 항구에 이르기까지 예수님의 공생애는 가나안 땅을 중심으로 해서 움직이신 것입니다. 이 지역은 다윗이 통일 왕국을 이룩한 장소로서 그 중심에는 여호와의 눈이 항상 머물러 있는 예루살렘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공생애를 갈릴리에서 시작해서 예루살렘에서 수난과 부활을 통하여 완성하시는 사역을 수행하신 것입니다. 이 점에서 마귀의 시험도 예루살렘의 성전 꼭대기에 예수님을 세우고 뛰어내리라는 아찔한 상황을 연출합니다. 여러분, 요즘도 이런 시험에 넘어가는 사람들이 많아요. 혹시 이 영상을 들으면서 아파트에서 뛰어내릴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절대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됩니다. 그것은 무모하게 자기의 생명을 내던지는 일이에요. 얼마나 고통스러운 순간인지 모릅니다. 예수님의 토라는 율법과 종교의 총본산지인 예루살렘 도성을 중심으로 기득권을 행사한 종교 지도자들과 율법, 유대 율법에 관한 논쟁을 벌이시면서도 그들보다 더 보수적인 입장에서 율법을 해석하실 뿐만 아니라 안식일 논쟁을 통하여 그들이 전혀 깨닫지 못하고 있던 율법의 본뜻인 하나님의 사랑의 원리를 제안합니다. 나자렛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을 보시고 탄식하시기도 하는데 그 이유는 하나님의 때를 깨닫지 못하고 있는 유대인을 향해서 인자 예수께서 번개가 동쪽에서 서쪽으로 번쩍이듯이 모든 사람이 한순간에 인식하는 재림주로 이 땅에 오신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한때 이장님 다미 선교회가 휴거를 이야기하면서 자기들만 비밀스러운 공간에 예수님 재림하신 걸 영접한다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그건 다 거짓말이에요. 예수님의 재림은요, 믿는 사람 특정 몇 사람에게만 임하는 것이 아니라 이 지구상에 믿지 않는 모든 사람까지 임해요. 그래서 예수님 천사장의 나팔소리와 함께 재림하실 때 죽은 자들의 무덤이 먼저 열리고 여러분 그들이 재림하시는 주님을 맞이한다 하지 않았습니까? 지구 반대편에 있는 사람도 일순간에 재림하시는 주님을 영접하는 우주적인 사건이 재림주, 심판주로 오시는 예수님 마지막 때 일입니다.
재림주로 오신 나자라 예수님께서는요, 양과 염소를 구분하듯이 최후의 심판을 수행하시는 심판주가 되신다고 선포하며 스승을 마지막 때까지 따른 제자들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열두 지파를 호령하는 심판의 보좌에 앉을 것이라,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열두 제자들이 무슨 능력이 있고 그럴 만한 자격이 있어서 열두 보좌를 호령하는 자리에 앉습니까? 그렇지 않지요. 재림주가 되시는 예수님 덕분에, 원님 때문에 나팔을 부는 그런 모양새를 예수 말씀 보고서 큐는 마지막 귀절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셋째, 예수님의 토라는요, 전체 줄거리를 통해서 나자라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의 메시아로 오시는 이다 하는 사실을 중요하게 다룹니다. 비록 예수 말씀에 안타깝게도 직접 메시아라고 하는 단어는 단 한 번도 언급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가져오시는 분으로서 기적을 행하시고 비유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실증적으로 보여주셨습니다. 과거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묵시문학적으로 이해했지요. 로마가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악한 사탄이 현 세대에 주권을 쥐고 있다. 그래서 공중의 권세 잡은 자들을 연약한 인간이 결코 감당하기 어려워서 역사 저편에 하나님께서 오실 때 그때에나 하나님 나라가 임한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요, 역사의 한복판에 역사의 주관자로 오셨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의 비유나 기적은요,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현실화되고 실현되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에 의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역사의 현실이 된 것입니다. 메시아는 세상을 구원하러 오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자녀가 부모를 미워하고 부모가 자녀를 미워하는 일까지 일어나면서 선택의 기로에 선 사람들이 하나님이냐 맘몬이냐를 선택해야 하는 그런 시대까지 되고 있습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다 말씀하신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에서 이런 일이 현실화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점에서 메시아를 기대하는 사람들은 겨자씨와 같은 작은 믿음이라도 든든히 붙잡고 있어야 노아의 날과 같은 인자의 날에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세상에서 믿는 자들을 보겠느냐? 어찌하여 너희가 믿음이 약하냐? 이렇게 탄식하신 것을 볼 때 우리는 이 시점에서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음성에 육성에 귀를 기울여야 되겠습니다. 나자라 예수님 당시에 사용하던 참빗을 제가 쿰란 박물관에서 확인했는데 머리에 손질을 하던 우리나라 전통빗과 너무나 똑같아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손목에 매는 장신구는 지금도 이스라엘에 가면 흔합니다. 이런 유물을 보면 예수님의 토라가 이천 년 전 사람들에게만 아니라 지금 여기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가깝게 다가온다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머리카락 하나도 다 세신 바 되시는 하나님의 섬세하신 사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 생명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 앞에 누구도 방송이 중단돼서 죄송합니다. 전화가 오면 이렇게 중간에 중단되는 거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네, 방향을 제가 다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그래서 한 생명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에 우리는 감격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의 토라는 지혜의 말씀으로 사람들에게 영혼의 눈을 뜨게 하고 그 마음에 하나님의 나라가 활짝 열리게 해줍니다. 제가 이 책을 사백오십 페이지 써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이제 비대면 상황이기 때문에 이메일을 두 번 보냈지만 응답이 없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나누게 됐습니다. 오늘 다룬 이야기는 동성애 문제와 이슬람 문제를 넘어서 예수님의 토라를 서사성과 연속성 속에서 풀어내는 중요한 단초를 예수 말씀 복음서 첫 단어 예수와 마지막 단어 이스라엘, 이걸 연결하면서 단어 하나도 내러티브의 연속성 속에서 이해할 수 있다고 하는 그런 제안을 제가 여러분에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당시 유대인의 처한 상황을 고려하기 위해서 헬라어로 전해진 예수 말씀 속에서 그 배경으로 흐르고 있는 감추어진 이야기를 들춰내기 위해서 히브리어로 번역된 신약성서를 참고해서 더 흥미진진한 예수님의 토라에 접근하려고 합니다. 유대인으로 오신 나자라 예수님께서는요, 엘리야의 승천터가 있는 요단강 베다니에서 세례를 받으시고 유대 광야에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고, 표현을 바꿔 다시 언급하자면 공생애 내내 이스라엘 북쪽 국경인 텔단으로부터 남쪽 국경인 브엘세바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요나의 전승이 서려 있는 지중해 인근 서쪽인 욥바로부터 우리아가 전사한 동쪽인 암몬성에 이르기까지 모든 이스라엘 땅, 땅을 다니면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따라서 이 책은 예수님의 토라를 가능한 유대인의 전통 속에서 이해하려고 시도한 것입니다.
비록 나자라 예수의 토라가 예수님으로 시작해서 이스라엘로 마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유대인의 경계를 허물고 이방인에게로 나아가는 큰 그림을 이미 가버나움의 기적은 보여주었습니다. 가버나움의 기적은 백부장의 기적이지요. 백부장의 하인을 고치신 예수님의 이야기인데, 예수님의 공성에 지닌 유대인 선교와 이방인 선교를 저는 이런 용어로 강조합니다. 가버나움 이전과 가버나움 이후로 분명하게 나누는 세계 선교의 분수령이 되는 사건이 바로 가버나움 기적이다. 바로 이렇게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이방인 로마 백부장이 유대인 나자라 예수님을 찾아왔을 때 이미 복음의 경계는요, 유대인에게서 이방인에게로 나아간 것입니다. 한 번 복음의 물꼬가 트인 상황에서 더 이상 하나님의 나라는 민족이나 나라, 그리고 고대 이방 신전에 가득한 동성애와 칠 세기 기독교를 반대하기 위해 태어난 종교인 이슬람 문제에 갇히지 않고 세계 만방을 향하여 힘차게 뻗어나가서 복음을 실천하는 계기가 마련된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강연을 하면서 동성애 문제, 전염병 문제, 이슬람 문제, 바로 사랑의 실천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다양한 문제를 현실 삶과 연결짓는 이런 작업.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은 단지 다바르 차원이 아니라 디브레이, 행함과 실천의 차원이라고 하는 점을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입니다. 나자라 예수님의 토라에 한 번 등장하는 안식일 논쟁은요, 유대 율법과 이방인 선교 사이에서 하나님의 사랑의 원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유대인의 경계를 넘어서 이방인에게로 나아가게 하는 사상적인 근거를 제공해 줍니다. 율법을 맡은 특권을 자랑하던 유대인에게 던진 안식일 논쟁은 율법 속에 감추어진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냄으로써 율법을 모르던 이방인에게까지 하나님의 나라가 나타난 것을 일깨우는 예수님의 위대한 가르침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지금도 예수님의 토라를 단순한 율법이나 말씀만을 의미하는 다바르가 아니라 말씀과 행위를 동시에 강조하는 예수님의 디브레이로 듣고서 삶 속에서 그 복음을 실천하는 사람들에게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우한 급성 폐렴으로 인해서 전염병의 진원지인 중국뿐만 아니라 미국과 유럽 그리고 아시아와 전 세계가 고통스러운 세월을 보내고 있습니다. 교회 건물마다 폐쇄돼서 주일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상황이 너무나도 오랫동안 계속되고 또 풀렸다가 지난주부터 다시 또 전면 금지되고 행정명령까지 내려지고, 여러분 이게 어떻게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에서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정작 주일 성수를 회복하더라도 복음의 본질적인 문제를 교회가 깨닫지 못하면 더 이상 교회는 이 세상에 존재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모두가 전염병을 두려워해서 사회적 거리두기와 생활 속 거리두기를 서로 경계하는 상황에서 교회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난한 사람과 상처받은 사람을 위해서 문을 활짝 열고 예수님의 토라가 일깨우시는 말씀과 행위인 디브레이를 실천해야 합니다. 초기 교회가 이방 신전에 가득한 동성애를 혐오하고 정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예수의 복음을 전파함으로써 육체의 질병을 치료하고 영혼을 구원한 것처럼 사랑의 실천만이 희망을 잃어버린 세상을 다시 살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과목을 대학원 과목으로만 듣지 마시고 어떻게 하든지 예수님 말씀 한 말씀이라도 붙들고 그 말씀을 생활 속에 실천하는 그런 귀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수강하는 학생들은 이제 다른 어, 방에서 상호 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